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할 것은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합니다. 자, 제목이 보면은 어, 스펙트럼과 우주의 원소 분포 나옵니다. 자, 제목이 칠파트, 칠파트. 스펙트럼과 스펙트럼과 럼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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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의 원소 분포. 우주의 원소 분포예요.
네.
먼저 이제 스펙트럼이 뭐야? 스펙트럼. 많이, 아유, 스가 없네. 스가 없네요. 팩트가 아니고 스펙트럼. 스펙트럼. 이 뭐야 이게? 뭐냐? 너 뭐니? 너 대체 누구니? 라고 할 때 이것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빛을 나눈 띠. 오케이? 그래서 빛을 이제 그 분리해서 나오는 띠. 그래서 빛이 띠, 빛이 띠라고 말해. 쉽게 말하면 빛이 띠다. 빛이 띠. 되십니까? 띠. 띠 있는 거. 근데 이것이 총 이제 그 세 가지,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은 이제 연속이랑 선 있거든 이게. 근데 그 좀 더 더 분리하면 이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것이 뭐냐면 연속 스펙트럼. 이거. 자, 이 말이 뭐냐면은 보이죠? 이거 띠, 띠, 띠가 연속으로 있는 거야. 그 얘가 뭐냐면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가 이것이고 연속 스펙트럼 그 얘야 돼. 예, 되십니까? 그래서 무지개 하면 당연히 뭐 이제 그 얘들 그 스펙트럼 본 적 있나 혹시?
아니요.
네.
그 긴 거 딱 보면 길게 나오, 나오는 거. 어. 긴 모습에 보면 이제 무지개, 무지개 가 있는 거. 응? 무지개. 무지개 색깔이 몇 가지게?
일곱 가지.
어, 이상 그죠?
빨 빨주 노초 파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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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일곱 가지는 보면 이제 정확히, 그러니까 일곱 가지라기보다 좀 이어진 거 그런 모습이고, 아무튼 그 무지개 것이 연속 스펙트럼 모습이고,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자, 흡, 어, 방출 스펙트럼.
음.
방출 하자. 방출 스펙트럼입니다. 얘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떤 빛이 띠, 이것을 이제 그 내보내는 에너지 내보내는 그 모습인데, 얘는 어떤 모습이 있는 거냐면 그 바탕이 검은색, 검은색 바탕이에요. 검은색 바탕이고 여기에 칼라선, 있나? 어, 칼라선 있는 거, 칼라선. 칼라선으로 있는 것이 방출 스펙트럼인데, 이때 그 칼라선, 이거 칼라선, 칼라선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내보내는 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에너지 내보내니까 방출 스펙트럼 모습이고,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이제 이거 반대 거 흡수 스펙트럼. 흡수 스펙트럼인데 얘 모습은 이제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어떤 띠, 이 띠로 이제 그 흡수한 건데 그 띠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전부 다 흡수한 거예요. 이 모습은 이제 그 기본 바탕이 무지개 바탕, 무지개 바탕이에요. 되십니까? 기본은 전부 다 무지개, 빨주, 노주, 파란 보이는 무지개, 무지개 모습이고 거기에 얘들아 문제 이거 색깔 뭐게?
흰색이요.
검은색.
흰색이요.
색깔이 뭐게?
무채색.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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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이다, 검은색이다. 색깔이 뭐라고?
검은색.
검은색이요.
검은색이다, 검은색. 또 무지개 바탕이 검은색, 아, 검은색, 검은 선으로 있는 검은 선. 됐습니까? 이것이 이제 흡수 스펙트럼이에요. 색깔 뭐라고?
검은색이요.
검은색. 다시 얘들아 색깔 뭐야 이제? 이제 어, 흰색이죠.
흰색이요. 음.
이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나오냐 그 원리를 봐야 되는데, 먼저 이제 우리가 보면 그 고온이 천체, 마치 우리 뭐 별 같은 거 그런 뜻, 또는 뭐, 뭐 백열등도 되고 또는 뭐 은하도 되고 그렇대요. 그런 그 고온이 천체, 고온이 천체구나 천체. 자, 천체라는 말이 뭐냐면은 하늘에 있는 물체, 다시 말하면 우주에 있는 물체라고 떠올리면 돼요. 그래서 고온, 그러니까 뜨겁다 보니까 에너지 내보내는 거야. 됐네요. 에너지 내보내는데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분광기로 보는 거야. 분광기. 분광기가 뭐냐면은 얘들아 분광기 무슨 말 뜻일까?
어, 빛을 분해하는 거.
그죠? 어, 그죠. 빛을, 빛, 빛, 어? 빛을 분해하는, 나누는 그 어떤 장치, 기구. 그런데 별거 아니고 이것이 어떤 거냐면 주로 이제 삼각 유리기둥. 이게 뭐냐?
프리즘.
어, 프리즘. 또는 우리 그 간혹 가다 보면 이제 유리창에 보면 무지개 나오는 거 본 적 있죠? 그죠? 그거 전부 다 이제 그 유리창인 것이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런 그 분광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이제 그 스펙트럼, 스펙트럼이 그것이 뭐냐면 연속 스펙트럼 나온다. 오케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고온이 천체에서 나오는 빛을 우리가 이제 분광기로 보면은 그때 나오는 스펙트럼이 뭐라고? 연속 스펙트럼. 우리 무지개. 그죠? 무지개 하면 돼요. 다음 또 끝난 거 아닙니다. 또 고온이 천체에서 나오는 빛을 우리가 이제 그냥 보는 것이 아니고 사이에 무엇이 있냐면 저온이 기체. 됐나요? 저온이 기체가 있어요. 자, 얘는 천체고 기체다.
네.
천체라면 이제 어떤 물론 그 고체는 아니지만 어떤 덩어리로 된 것이 천체고, 기체는 해봤자 뭐야? 가스 같은 거, 구름 그런 것들, 그런 모습으로 이런 떠올려. 또는 성운 그런 것들 떠올려. 그래서 저온인 기체 통해서 이제 보는 거. 그때 보면은 고온이고 저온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에너지가 고온에서 저온으로 가는 거야. 또 그 말도 뭐냐면 이 저온의 기체가 이 고온인 천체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일부를 흡수해. 되나요? 저렇게 해서 통과해서 나온 빛을 우리가 분광기로 보면은 그때 나오는 스펙트럼은 얘는 어, 어, 흡수, 흡수, 흡수 스펙트럼 나옵니다.
그 방출. 방출.
흡수 스펙트럼. 어떤 원리인지 알겠니?
고온의 천체에서 나오는 빛을 저온 기체 통해서 보, 어, 보는 거야, 이게.
음.
그러니까 고온이고 저온이니까 고온에서 저온으로 에너지가 이동하는 거. 그래서 이동한 것만큼 우리가 이제 그 볼 수 없는 거. 그것도 다시 말하면은 저온의 기체가 고온의 천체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일부를 흡수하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아까 뭐 천체가 아니고 이거 뭐 기체. 기체니까 뭐 이제 그 어떤 입자가 띄엄띄엄 있는 거. 그래서 전부 다 흡수하지 못하고 일부 흡수해. 됐습니까? 물론 그 이 기체에 해당되는 어떤 원소, 어? 원소가 되는 어떤 이제 선 스펙트럼 그것을 좀 더 이제 흡수한 모습이야. 됐나요? 어떤 원리인지 봐야 돼. 이런 거 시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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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게 안 나오게?
나와요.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글씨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림 통해서 A, B, C 나온다니까.
음.
그래서 A는 뭐고 B는 뭐고 C는 뭐냐 다 물어보는 거. 그래서 어떤 원리인지 같이 봐야 돼. 됐나요? 다음에 자 보자. 이 고온의 천체에서 나오는 빛을, 에너지를 저온의 기체 통해서 보니까 저온의 기체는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 어, 뜨거워져요. 그럼 어떻게 돼? 고온이 기체가 돼.
네.
그래서 고온이 기체, 얘는 고온 기체예요. 고온이 기체인데, 자 고온이니까 얘도 어떻게 돼? 에너지 다시 또 내보낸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고온이 기체에서 나오는 빛, 그것을 이제 우리가 중량기로 보면은 이때 나오는 스펙트럼이 이것이 뭐냐면 방출 스펙트럼. 됐나요? 이해가나?
네.
그래서 스펙트럼은 이 이제 이 세 가지 종류가 있고, 그리고 잘 보면은 얘는 연속이고 이 두 가지 전부 다 선이지, 선. 그죠? 우리가 좀 다시 또 나누면은 연속이랑 선이랑 알 수가 있는 거. 됐나? 이 선 스펙트럼의 경우는 이제 흡수랑 방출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원리인지 봐야 돼. 되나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딱히 뭐 없고 그냥 뭐 그냥 생으로 암기해도 되지만 그럼 너무 좀 이제 재미없으니까 어떤 원리 좀 봐가면서 좀 암기하면 돼요. 우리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이것도 있어요. 어, 그 각 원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선 스펙트럼은 전부 다 고유하다. 예를 들면 이제 수소도 있고 헬륨도 있고 다 있고 하는데 각 원소마다 가지는 그 선 스펙트럼에서 이제 선이 개수랑 위치 그것은 전부 다 그 고유한 거야. 안 변해. 그래서 어떤 그 특정 원소가 있으면 그 특정 원소에 대해서 이제 선 스펙트럼 그것이 전부 다 있어야 돼. 됐나요? 그죠? 또 그리고 바로 또, 또 보자, 또 보자. 같은 원소에 대해서 방출과 흡수 이런 스펙트럼을 보면은 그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 선의 개수랑 위치가 되는 거 또 같이 봐야 돼.
네.
됐나요? 자, 그 예를 들면 이제 수소, 수소에 대해서 수소 기체에 대해서 어떤 방출 스펙트럼 그래서 나오는 선의 위치랑 개수, 또 이제 수소 기체에 대해서 또 흡수 스펙트럼 나온 그 스펙트럼이 선 스펙트럼의 위치랑 개수 보면은 다 똑같은 모습이라고. 됐나요? 그래서 같은 원소인데 흡수랑 방출 그 스펙트럼에서 선의 위치랑 개수가 다르다 하면 땡 틀린 거. 됐나? 그죠?
그리고 자, 수소의 선 스펙트럼 어떤 모습이게 외워야죠? 외우고 시험 문제에서 다 알려주고 하니까 외우면 자신은 어떤 flex, 너 모르진 않는다 하면 돼요. 시험 문제에서 알려주는 거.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떤 원리만 보면 돼, 원리. 그죠? 그래서 스펙트럼이 무엇인지, 또 스펙트럼 종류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나오는지 과정 이렇게 알면 돼. 끝나요? 자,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어, 어떤 것이냐면 이거 어떡하라고 이게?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별, 별, 별이 나오는 어떤 별빛, 별빛 있으면 당연히 만약 이 별이 어, 잠깐만, 아, 저 별, 너희 아직 안, 안, 안 보죠? 별인데 그 별에만 대기, 대기가 있다고 하면은 별이랑 그리고 별 대기 비교하면은 별, 별 자체가 이제 고온 천체가 되고 별 대기가 저온이 기체된 모습이야. 그래서 별빛에서 나오는 어떤 그 별빛을 볼 때 우리가 뭐 당연히 별빛의 대기 통과해서 우리가 전부 다 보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 실제로 태양, 태양 대기 성분이 무엇인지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것이 이제 프라운호퍼선에서 나오는데 우리 책 나온다. 저 어디 이십오 페이지 얇은 쪽 플러스 강의 육 번에 나오는 그 보이실까? 태양이 스펙트럼에서 나오는 나타낸, 나타낸 흡수선 보이나? 이십육 페이지 그 육 번 플러스 강의 육 번 얇은 쪽.
네.
그래서 어 이십육 페이지, 이십육, 이십육, 스물여섯 번째 페이지 그거 아니고 스물여섯 번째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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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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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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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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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이십오, 이십오 페이지 그 플러스 강 육 번 얇은 쪽 오른쪽에 나오는 그 이제 선 스펙트럼 길게 나온 거 보이나? 그래서 태양이 스펙트럼에서 나타나는 흡수선 그 모습인데 이것도 보면 그 태양이 대기 성분이 있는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그 검은선 다, 다 나온다고. 그것을 이제 다른 원소랑 비교해서 태양 대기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 방식으로 보면은 우주에 있는 어떤 별, 별들이 있으면 별빛을 우리가 본다고. 볼 때 우리가 그냥 보는 거 자체가 아니고 당연히 바로 별, 별이고 지구. 지구면은 별빛을 우리 볼 때 당연히 그 공간, 이 우주 공간 통과해서 우리가 보는 거잖아.
네.
그럼 이, 이 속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아무 변화 없, 없겠지?
네.
근데 무엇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변화가 있을 거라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별빛의 스펙트럼을 분석한 거예요.
음.
그래서 보니까 가장 많은 성분이 뭐냐면 수소. 두 번째가 이제 헬륨. 알 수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는 거냐면, 아이고, 그 원리가 뭐냐면 저 아니야. 쓸모없는 거 좀 지우고 그 선 스펙트럼이, 그러니까 선 스펙트럼에서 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선이 그 두 가지 전부 다 포함이 아니에요, 그죠? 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선이 선이 위치랑 개수, 위치랑 개수. 그래서 이 선이 어디 있고 또 몇 개 있고 그런 것도 위치가 어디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성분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그다음에 어떤 원소가 있는지 알 수 있고, 다음에 그 선 스펙트럼의 그 폭, 그죠? 선의 폭, 선 스펙트럼의 폭을 통해서 그 함량을 알 수 있어. 함량을 얼마큼 들어가 있는지 함량을 알 수 있다. 함량 뭐 비 알 수 있다. 되나요? 당연히 그 많이 있으면은 더 진하게 더 있고 굵게 있고, 별로 없으면 조그맣게 있고 하는 거. 그래서 서로 간에 비교해서 보니까 우주에서 가장 많은 것은 수소, 두 번째가 헬륨인데 그 비가 약 삼 대 일 나와.
그러면 밑에 선폭은 뭐예요?
어, 이 선, 선의 폭, 선의 폭이.
함량. 음. 아, 그럼 이 선이랑 이 선 사이에
어.
두께.
폭이 네.
어, 아, 그, 이, 이거 말고. 이 선 자체 두께. 두께, 두께.
아, 두께요. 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예를 들면 수소라고 하면은 수소 가지고 어떤 이제 선 스펙트럼 선 있지, 선?
네.
그 선이 그 전부 다, 다 두께.
음.
어.
아, 그,
그 어느 하나의 선 말고. 그 원소 가지고 있는 선 스펙트럼의 그 선, 선 그 두께.
아, 그 위, 아, 위치가 각 원소마다 달라요.
그죠? 당연히.
아, 그러면 하나의 그 스펙트럼 막대기 안에 모든 원소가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만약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다 있을 수가 있고, 또 뒤에 나온 원리가 있는 건 좀 이따 하고.
아,
어, 유나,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말하지만 이제 모든 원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선 스펙트럼의 그 위치랑 개수 다 외워야죠. 어, 외우고 시험 문제 전부 다 알려주고 하니까 외우면은 자신만 너 flex 너 이거 모르지, 나, 나 외운, 내가 이제 외웠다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시험 문제 전부 다 알려준다는 거.
유나. 저거 스펙트럼에 모든 원소가 있으면 아예 안 보이지 않을까?
그것이 뭐냐면 에너지 많은 곳에서 전부 다 연속 이런 것들 개수도 있고 막 그래요.
아.
어. 그래서 수많은 원소가 있으면 전부 다 있으니까 모든 영역에서 좀 에너지 방출하면은 다 이어진 거. 그래서 물이 무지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통해서 아무튼 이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아, 어, 이거 죄송합니다. 그래서 별빛 스펙트럼 분석, 별빛, 별빛의 스펙트럼을 분석해서 분석해서 우리가 이제 실제로 알아내는 것이 뭐냐면 수소, 수소랑 그리고 이제 헬륨, 헬륨이 질량비가 삼 대 일 나온다. 질량비, 질량비 삼 대 일 나온다. 이것을 이제 알게 되었어. 근데 이것을 처음에 그 가모프가 먼저 예측을 하고 나중에 보니까 어? 맞네? 자, 그겁니다. 이게. 그냥 뭐 질문 질문. 그래서 실제로 보면 우주, 우주에서 가장 많은 것은 수소, 두 번째 헬륨이에요. 이게. 나머지 등등 해봤자 다른 뭐 주기율표에는 전부 다 원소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자, 질문 질문.
네, 삼 대 일 옆에 쓴 거 뭐예요?
어, 질, 질량비.
음.
그러니까 어떤 비율이 있으면은 그 비율이 어떤 비율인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돼. 그래서 숫자만 딱 외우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어떤 비율인지 봐야 돼. 그래서 질량비가 삼 대 일.
음.
전에 우리 했죠 이거? 그, 했나 안 했나? 기억 안 나네 이거 갑자기.
어, 어떤 거요?
그 수소 헬륨 질량비 삼 대 일.
아, 삼 대 일인 거 안 했어요.
아니죠. 아무튼 이것은 이제 그 분석에서 나온 거고, 그러면 가모프가 어떻게 해서 그 삼 대 일 나오는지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면은, 아, 그거 빼먹었구나.
네.
딴 데도 이제 수업이다 보니까 헷갈려 지금. 그래서 진도만 좀 확인해. 그래서 그럼 가모프가 어떻게 이것을 예측했냐 이거 봐야 되는데, 먼저 그 가모프, 가모프, 그러니까 제목 딱히 없어요. 가모프 예측. 가모프 예측. 먼저 우리가 이제 빅뱅 우주론에서 보면은 그 양성자 중성자 나올 때 양성자랑 양성자랑 그리고 중성자 나올 때 그때 처음에 개수비가 몇 대 몇이게?
네. 십삼 대 아, 일 대 일.
처음에 어, 어 처음에 어 일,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이었는데 우주 계속 그 팽창해. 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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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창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처음에 그 양과 중 비율이 일 대 일이고 나중에 우주가 또 팽창해. 팽창해서 비율이 몇 대 몇으로 바뀌게?
팔 대 일.
어, 약, 어, 약 칠에서 팔 대 일로 바뀌어요, 이게.
네.
우리 편하게 이제 칠 대 일로 보자. 칠 대 일. 그러면은 양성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랑 하나. 그죠?
네.
근데 이것을 이제 두 개 뻥튀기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뻥. 그죠? 몇 개? 그죠?
열여섯 개.
열네 개 아니야?
열, 열네 개.
음.
열네 개, 두 개에서 몇 대 몇? 어, 십사 대 이. 약분하면 칠 대 일 나온 거야. 이 모습인데, 그래서 우주가 계속 또 팽창한다고. 팽창하는 게 다시 또 합쳐야 되는데, 어떻게 합치가 되는 거냐면, 자, 문제. 빅뱅 이후 삼 분 때 뭐 나오게?
그 삼 분 때
쿼크 전자.
어, 저, 빅뱅 이후 삼 분 때 뭐 나오게?
수, 수소 헬륨 원자핵.
쿼크 전자 아니야?
아, 빅뱅 이후 삼 분.
그 전인가? 삼 분. 아, 쿼크 전자.
헬륨 원자핵.
어, 헬륨 원자핵, 헬륨.
아, 헬륨 원자.
자, 헬륨 원자핵 어떻게 이루어져 이게?
아,
아, 전자. 예? 전자핵이요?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어, 헬륨 원자핵. 어, 양두 중두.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거 합친 것이 이것이 뭐야? 헬륨. 헬륨 원자핵이에요.
음.
그리고 자, 수소 원자핵은 어떻게 이루어져 이게? 어, 양성자 하나.
원자.
이거 하나가 그냥 수소 원자핵. 수소 원자, 자, 조금 더 한글로 하죠. 우리 H 하죠. H. H. 뭘 것 같아요? <laughs> 해가지고 보면은 이게 이것이 헬륨이고 이것이 수소 H! 수소 원자핵이다.
음.
그죠? 그래서 자 보면은 자 잘 봐요. 잠깐만요. 분리해서 보면 분리해서 보면 분리해서 보면은 이것이 나중에 뭐가 돼? 전부 다 수소가 되고 이것이 나중에 이제 헬륨 되는 건데, 자 수소 원자핵에다가 전자가 하나 더 집어넣으면은 수소 원자가 되는 거야.
음.
그죠? 여기는 헬륨 원자핵에다가 얘는 전자가 두 개 더 들어가면은 헬륨 원자가 돼. 되나요? 그래서 이때 만들어지는 수소의 그 개수비, 수소와 헬륨 개수비, 개수비를 보면은 몇 개 나올 수 있는 거? 열두 개.
음. 네.
열두 개의 수소 원자가 나올 수 있고 몇 개의 헬륨 원자가 나와? 어, 한 개 나와.
음.
그래서 개수비는 십이 대 일 나오고 되네요. 그 다음에 자 양성자 중성자 서로 간의 이제 질량을 이제 일 대일로 바라보면 거의 큰 차이 없어 그냥.
네.
그 전자의 질량을 일로 하면은 양성자 하나 질량이 약 뭐 천팔백삼십오 나온다고. 약 천팔백 배 이상 더 차이 나 이게. 또 이제 그 중성자의 경우는 그거보다 좀 더 더 나가 이게. 그 약 천팔백삼십팔 나간다고. 해봤자 큰 차이가 없어 이게. 그래서 이만큼이 이것이 수소, 이만큼이 헬륨인데 몇 개? 열두 개.
네.
몇 개 이거? 어, 어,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한 개.
네 개.
어, 네 개. 그래서 전체 이제 질량비를 보면 질량비.
아.
그래서 질량비 보면은 열두 개 대 네 개니까 약분하면 몇 대 몇? 어, 삼 대
삼
삼 대 일.
일. 그렇게 해서 이제 가움프가 우주를 볼 때 수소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 나올 거다 말했는데 실제로 관-, 그 스펙트럼을 분석해서 보니까 우주에는 가장 많은 것은 수소, 두 번째가 헬륨인데 그 비가 삼 대 일 나오네요. 삼 대 일.
저 십이분의 아니 십이 이거
열두 개? 어.
이 하나로 치는 거예요? 이거 하나.
어, 개수비?
아, 아 H 저 헬륨이 네 개로 한, 네 개가 한 개니까.
어, 어. 수소랑 헬륨. 그죠, 그죠. 어. 그 개수비랑 질량비 약간 구별을 해야 돼.
아, 아 그냥 개수라고 쓴 거예요.
어, 개, 이거 이상하죠? 네, 이상하다. 개수의 질량.
아,
개수 질량. 그리고 개수비는 십이 대 일. 그다음 질량비는 삼 대 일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또 말하지만 숫자의 비만 다 외우면 안 돼. 그것이 어떤 것에 대한 비인지 봐야 돼. 그래서 삼 대 일은 어떤 것에 대한 비야? 어, 질량비.
질량이
개수비는 어, 십이 대 일.
십이 대 일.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서 이제 먼저 가움프가 먼저 예측한 거야. 예측하고 보니 나중에 보니 어? 맞네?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빅뱅 우주론 증거 총 두 가지. 뭐냐면 수, 우주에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삼 대 일. 그리고 우주의 어, 우주배경 복사. 두 가지 끝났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문제 문제 어허. 자, 이십오 페이지 개념 속성 일 번 문제 같이 합니다.
너 안 가져왔어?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입자 연결하시오. 빅뱅 직후 가장 먼저 만들어진 입자 누구니?
어, 쿼크 전자 디귿이고, 두 번째 쿼크 세 개가 결합하여 뭐가 돼? 어, 양성자 중성자 리을이고, 세 번째 양둘 중둘 합체가 되면은 어,
양성자 중성자. 원자.
헬륨 원자.
헬륨 원자핵 되고, 삼 원자핵과 전자가 합쳐지면 원자
헬륨 원자.
원자.
됐죠? 이번 문제 스펙트럼 첫 번째 거. 고온의 별 표면에서는 모든 파장에 걸쳐 연속적인 세기띠에 나타난다. 맞죠? 육십오. 여기서 스펙트럼 무지개 동그라미 맞는 거. 두 번째, 태양의 스펙트럼 흡수선을 분석하면 태양의 구성 원소를 알 수 있다. 맞죠?
네.
그죠? 맞죠? 동그라미. 세 번째, 수소와 헬륨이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개수 육십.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땡! 다 다릅니다. 원소가 다르면 다 다르는 거. 좀 이따 다음 타임 문제 다시 또 풀고. 삼 번 문제. 자, 우주에서 가장 많은 거 두 가지. 어, 수소와 헬륨.
수소와 헬륨.
질량비 몇 대면? 삼 대 일까지.
삼 대 일. 음.